오랜만에 수업을 하니까 에너지가 넘치는구만.
저요?
제가요. 자, 일 번에 뭐예요? 이 공예품은 나무로 만들었다. 뭐예요? This craft. Sale, 판매는 중요한 뭐의 바, 사업의 부분이죠? Business. 자, 누가 물건을 팔아? Sell goods, 상품 파는 거는 merchant, 상인이죠. I prefer, 나는 선호합니다. 슈퍼마켓보다 전통시장. Traditional market. You should use cleaning product. 너는 청소용품들을 사용해 to clean the sofa 뭐예요? Fabric. Fabric이라는 건 직물 어떤 그런 이렇게 뭐, 뭐 약간 뭐 소재 같은 걸로 이렇게 만드는 거. Shoppers always want to get high quality goods. Goods라는 건 상품입니다. At a low price. Wendy like wearing dress with rose patterns. Follow your dream. You will 결국에 꿈을 성취할 거야. Eventually achieve your goal. This place, 이 장소는 그것의 장면 때문에 유명해. 이것은 매우 인기가 있거든. Famous.
예.
채점.
이요?
음흠. 마지막에 A가 가리키는 거. Merchant. Merchant만 써도 돼요. 그 다음에 craft and fabrics. 여러분들의 귀차니즘을 너무 저는 너무나 잘 알기 때문이죠. 얘들아, 그 문법책 가지고 와야 돼. 이전 거. 이번 주 수요일 날에 문법책 예전 거 다 채점하고 새 책 받는다.
어, 진짜요?
응. 채점 좀 해가지고 올래? 쌤 수업 나가야겠어.
이거면 이거요?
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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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법 grammar money.
이거요?
어, 갖고 그거 너네 무거우면 여기다 두고 가도 돼.
어?
이거요?
응. 어. 그거 다 풀었잖아.
다 풀었죠?
응.
어, 두고 가도 돼요?
그거 여기다 두고 가도 돼.
어?
야, 근데 능률복화 십 미리 한 사람은 뭐야? 정민성, 백승원? 이거 십 우리 할 차례잖아.
아니 그 뭐지, 제가 그 뭐지? 그 있잖아요. 그 숙제 그거 표 잘못해가지고 선생 아니 선생님이 그 뭐지?
어, 내가?
제가 그 아 이거 뭐라 설명해야 되나?
또 내가 뭘 잘못했을까?
그 선생님 숙제표를 저한테 저 저 아
아니 그 능률.
아, 다른 반 애들 걸 줬지?
아야 예. <laughs> 국어가 안 나와 있어서 어? 왜 국어가 안 나와 있지? 하고 시과를 해야 되는 건가 시과를 했어요.
자, 숫자 대고 채점할게요.
도적으로 한 건 아니고요.
답지 보여드립니다.
네. 일, 이 번 그도 같이. 했어요.
자, 사 번부터 채점할까요? How many shops? More than four thousand.
또 나오잖아.
자, 그 다음에 오 번 High quality patterns, true false 체크해주세요.
아, 또 안 풀었어.
아, 얇은 걸로 왜 이렇게 안 돼?
안 돼.
<laughs>
야, 우히히는 listening을 육과를 왜 했을까?
네? 육과했다고요?
아, 네가 안 돼 있는 이유가 있었구나.
네, 육과했다고요?
육과 왜 풀려있냐?
육과를 왜 했어요?
네가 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왜 했을까요?
내가 어떻게 알아? 네가 있는데. 얼척이 없네.
아니, 제 육과 했었나 내가?
다 했습니까?
네.
채점.
나는 못해서. <laughs> 아 뭐야 뭐야? 어 아니 아니구나.
어.
혹시라도 Bricks listening unit 구가 돼 있어도 한 번 넣은 거, 넣은 거니까 한 번 더 공부하라고 넣은 거니까 이게 했는데 왜 또 해요? 라는 질문하지 마세요. 그냥 하세요. 내립니다.
개판을 없어요. 아 뭐야? 뭐 한 개 안 풀었었지? 아 진짜.
됐습니까?
네.
자, 우리 그러면은 오늘의 질문을 넘어서 시간 없으니까 조금 빨리 갈게요. 자, 오늘은 좀 재밌는 거죠. 자, Music and shopping. 다 맞았어?
아니에요?
몇 개 틀렸어? 가, 가도 돼. 오케이, music and shopping, 음악과 쇼핑에 대한 거죠. 오늘은 해석 제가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오승원 씨, 주연 씨, 혜성 씨, 그 다음에 우리 소은 씨, 그 다음에 백승원 씨는 올게요.
다시
자, 우리 빨리 나눠서 같이 해석, 해석한 거 펴보세요. 채점할게요. 해석한 데까지. 자, 봅시다. Many people think music is just for entertainment.
많이 탔구나 해요. <laughs> 얼굴이 어두워졌어. 왜 이렇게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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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달라 보이는데 그러니까 아, 좀 탔구나. 자, many people think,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Music is just for 안녕. is 는 뭐야? 뭐뭐를 위한. 그죠? 자, 뭐예요? 음악은 오락을 위한 것이다. 단지, 오직. 다시. 많은 사람들은 생각해요. 음악이라는 것은 단지 오락을 위한 것이에요. However, it's also useful to stores and supermarket. 이거 우리 오승원 씨가 해석해 볼게요.
해요.
음흠.
하지만 그것은 가게와 슈퍼마켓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한다.
좋아요. 그것은 또한 유용합니다. 가게들과 슈퍼마켓들에서. 너무 잘했어요. 주연아, some elements of music can affect customer spending habit. 해석해 볼까?
몇몇의 음악 요소는 그거 뭐냐? 근데 왜 내가 쓴 걸 못 알겠어.
어,
잠깐만, 진짜 잠깐만요. 아, 손- 손님들의 습관을 예측할 수 있다.
어 틀렸어요. 자, affect는 뭐예요? 영향을 끼치는데 can이 들어가서 뭐야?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영향을 미치.
뭐예요? 몇몇 음악의 요소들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 Customer 뭐야? 고객의 spending habit이 뭐냐면은 소비 습관.
아, 소비 습관.
아, 근데 사 번은 너무 쉬운데.
What are they? 그것들은 무엇일까요? 내가 너네 시킬 줄 알았니? 근데 they가 가리키는 건 뭐야? Customers spending habit이죠. Customer들의 spending habit에는 뭐가 있을까요? First, the tempo of music can do this. 이거는 우리 혜성이가 해석해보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첫 번째로 음악의 박자가 이것을 합니다.
음악의 박자가 뭐예요? 소비자들의 소비 습관들을 바꿀 수 있대. 자, 좀 쉬었으니까 하나만 더 할게. 혜성아. When shoppers listen to slow music, they are likely to walk slowly. 해석해볼까?
쇼핑객들이 느린 음악을 들을 때 그들은 마치 느리게 걷습니다.
너무 잘했어. 와, 혜성 너무 잘하는데? 자, <clears throat> shoppers는 쇼핑객들이죠. Listen to 들을 때 뭐야? 느린 음악을 들을 때. 자, are likely to는 뭐뭐 할 것 같다.
좀 어디요?
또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가 느린 음악을 들으면 어때? 느리게 걷는 경향이 있다.
잠시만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뛸 때 맨날 빰빰빰빰빰빰빰 약간 이런, 그러니까 백칠십, 백팔십 이 비피엠 맞춰 당당당당당당당 이렇게 하면은 막 빨리 뛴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내가 막 막 바흐, 막 모차르트 막 이런 노래 들으면 우아하게 막 이렇게 깡충거리겠죠. 그게 아니잖아요. 넘어갈게요. This makes them spend more time looking at products. 자, 이거는 우리 수원이가 해석해보자.
이것은 그들을 어? 이것은 그들을 만든다. 더 많은 시 식생.
얘들아, 이거 정리해봐. Spend가 들어가요. 시간이 들어가요. 그리고 뭐 아이엔지가 들어가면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뭐뭐 하는데 시간을 쓰다. 또는 뭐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다. 자, 그럼 봐봐. 이것은 만든다. 그들이 spend more time. 더 많은, more는 더 많은잖아.
네.
더 많은 시간을 보내도록 한다. 뭐 하면서? Looking at이니까 뭐야? 보는데. 뭐를 보는데? Product가 뭐야?
물품.
물품, 상품들이죠. 그렇지. 이것은 만듭니다. 그들이 쓰도록 더 많은 시간을 보는데 상품들을. 자, 그럼 이런 음악이 나오는 거는 슈퍼마켓이겠어요? 아니면 명품관이겠어요?
명품.
명품관. 우아하게 천천히 상품을 보는 그런 곳을 말하겠죠. Then they tend to buy more things. 이거는 우리 승원이가 해석해보자.
그때 그들은 사는 것을 더 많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자, 신규 여기 뭐냐면 things는 생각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것들을.
이.
자, 그들은 더 많은 것들을 tend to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럼 뭐야? 그들은 더 많은 것들을 사는 경향이 있다. 느리게 보니까 물건도 천천히 보고 더 천천히 지나간다는 얘기죠.
네, 다. 음, 깜짝이야.
이렇게 해볼까?
네? 왜 그래요? 네?
됐어요?
예. <laughs> 야야야.
뭔 소리야? 자, 그냥 넘어갑니다. 자, 우후, 오늘 다 못하겠는데? 여기까지 하고 나눠야겠다. 자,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The volume은 뭐야? The volume of music can also affect shoppers. 자, 볼륨 뭐야?
볼륨은 소리가
소리 크기.
크기죠. 소리의 크기도 또한 영향을 끼친다. 누구에게? 쇼핑객들에게. 자, loud music makes them shop for a shorter time. 우리 승원이 해석했니?
네.
음.
저요?
음.
갑자기 어, 뭐지요?
해석했니 안 했니?
했어요.
했어? 오케이. 자, loud music은 뭐야? 큰 소리가 큰 음악은 만듭니다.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건 누구냐면은 shoppers예요. 다시 소리가 큰 음악은 만듭니다. 그들이 쇼핑을 하도록. For a shorter time이라는 거는 이때 for는 동안이거든. 그러니까 뭐야? 더 짧은 시간 동안. 솔직히 막 방방방방 막 시끄럽게 큰 소리가 날 때 여러분들 오래 쇼핑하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잖아요. 자, however 뜻이 뭐야?
However,
그런
그래.
that time feels longer to them. 시간이 느껴지다. longer는 뭐야?
더 길게.
더 길게. 하지만 그 시간이 그들에게, 이때 them은 누구겠어? 계속 shoppers죠. Shopper들에게는 느리게 느껴진대. 더 길게 느껴진대. That's why는 뭐야? 뜻 적어놔. 그것이 뭐뭐한 이유다. 그것이 뭐한 이유일까? Store managers는 뭐야?
스토어
가게 매니저들이 prefer 뭐 한다?
선호하다.
선호하다. Quiet music은 더 조용한 음악을.
조용한.
그러니까 조용한 음악은 그 음악이 끝나든 안 끝나든 유유하게 흘러가는데 방방방방 하면 소리가 되게 크니까요. 되게 오래 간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죠? 자, 얘들아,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번 주 수요일에 오면 여기 나머지 부분 해석하고서 다른 수업 진행할게요.